저는 전북 군산에서 2019년 5월에 캠핑용품 업체 엑스레벨을 창업한 최재석이라고 합니다. 지금과 같은 캠핑용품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냐. 정말로 사용할 사람들이, 캠퍼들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제품, 그리고 무게와 부피를 좀 혁신적으로 좀 줄여나가고, 그렇게 해서 어느 누구라도 손쉽게 쓸 수 있는 용품들이 보다 더 많이 개발돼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해서 서로 뜻을 모았어요. 그렇게 해서 2019년도에 본격적으로 창업을 하고 2020년도 4월 말에 첫 제품 24화로대 X7이라고 해서 7가지 기능을 하나의 화롯대에다 담은 제품을 첫 개발을 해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캠핑에서 화로용품, 야외용품으로서 6, 7가지를 보통 소비자들이 들고 다니는데, 그걸 하나로 모았었을 때 무게와 부피를 혁신적으로 줄여낼 수도 있고, 두 번째로는 그만큼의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어떤 24화로대 X7이라고 하는 제품을 올 4월 달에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차박 캠핑, 오토 캠핑에 보다 더 원활하고 원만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보다 더 경량화시키고 단순화시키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4가지, 5가지 기능을 갖춘 24화로대 X6, X3 시리즈를 사용 인원수별로 이렇게 4가지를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총 전체적으로는 저희가 소소한 캠핑이라고 하는 브랜드로 해서 5개 제품을 출시해서 지금 현재 마케팅하고 소비자들 만나고 있는 중입니다. 지난 20여 년, 30여 년 동안 캠핑을 할 때 기존의 화롯대들 보면은 이제 거기서 거기잖아요. 화롯대를 만든다라고 하면, 불 때는 그 깡통 2만 원짜리 캠핑용 화롯대도 마찬가지로 불 한 번 떼고 그리고 그 위에다 석쇠 올려서 고기 굽는 거 기능 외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. 왜 그렇게만 생각하느냐. 화롯대 하나에다가 그 기능을 합치면 되지. 바로 이제 이건 버너 스탠드인데요. 이걸 내리고 위에다 석쇠를 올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바비큐 그릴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다른 것과 달리 이렇게 전부 다 분해가 가능하다 보니까는 마음껏 원하는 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버너 스탠드로 one burner plate를 쓸 수 있도록, 안정적으로 쓸 수 있도록 불을 만지는 제품과 관련해서는 정말로 안전에 주의를 하셔야 된다. 제가 캠핑장을 직접 이렇게 제품들 들고 방문하고 이야기할 때마다 그렇게 사용하지 마십시오. 버너 같은 경우 사용할 때 뜨거운 거 무엇인가 요리를 한다고 했을 때는 항상 하부가 안정적인 곳에 올려서 안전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요리가 다 끝났었을 때는 이렇게 이걸 전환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미니 테이블로 커피라든가 음료, 간단한 반찬류 놓고 식사를 즐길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다양한 기능성들을 갖추고, 그리고 또 한편은 보다 더 간편하고 편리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저희 소소한 캠핑이라는 브랜드에 실은 그 정신이 다 녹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소소한 캠핑이라고 하는 것이 캠핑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, 어떤 분들은 캠핑 용품 준비하는데 300만 원에서 최소한 500만 원은 필요로 하다라고 하는데, 실은 그게 본질적인 건 아니죠. 언제 어느 때 가족들과 함께 쉽게 바람 쐬고 올까, 캠핑 갔다 올까 라고 하면 언제 어느 때라도 간단하게 준비해서 어느 곳이라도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캠핑. 또 한편으로는 다양한 기능을 담음으로 인해서 번잡하게 여러 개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손쉽게 하나의 제품에서 시작에서 끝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, 이러한 것들이 소소한 캠핑의 정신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. 다른 나라의 명품 업체 제품을 카피해서 중국에서 싸게 만들어 와서 소비자들한테 파는 그런 기업이 아니라, 정말로 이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간절히 바라고 간절히 필요로, 절실히 필요로 하는 용품들, 이것들을 개발을 해서 직접 행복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자. 그동안 세상에서 보지 못했던 캠핑용품, 그리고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은 캠핑이 보다 더 행복해지고 즐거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캠핑용품 업체, 그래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명품 캠핑용품 업체로 거듭나고자 하고 있습니다.